오늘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에 있는 말씀에 나오는 버가모 교회에 대한 메시지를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무슨 교회예요? 버가모 교회. 아, 이 버가모 교회. 우리가 세 번째, 일곱 교회 가운데 세 번째 교회에 왔는데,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살펴볼 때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죠. 요한계시록은 아니 종말에 대한 메시지, 빨리 그 부분을 보고 싶은데 여러분 기다리셔야 돼요. 이 왜 그러냐면 일곱 교회에 대한 이 메시지를 저도 좀 빨리빨리 지나가고 싶은데, 교회, 이 버가모 교회에 대한 메시지 자체 한 교회 한 교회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보시고 그 교회에 대해서 그리스도께서 또 하나님께서 얼마나 깊이 있게 그 교회를 들여다보고 계시는지를 보게 되니까 그냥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버가모 교회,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이렇게 오면서 오늘 세 번째 이 교회인데, 이 교회와 또 우리 엘센트로 교회를 비교해 보시면서 또 오늘날 우리 교회가 어떻게 세워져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버가모는 어디에 있는 교회입니까? 버가모는 우리가 계속 지금 일곱 교회는 어, 지금 일 세기 당시에 있었던 교회이고 지금의 튀르키예 지역, 터키의 서부 지역이죠. 그래서 에베소를 살펴봤고 서머나를 살펴봤습니다. 중요한 교회들입니다. 에베소 서머나 교회는 항구 도시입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이 당대에 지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로마 제국 속에서 어떻게 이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가 항구 도시로서 역할을 했는지 우리가 지난 시간들에서 좀 살펴봤고요. 그러면 노트를 좀 봐보세요. 이 버가모는 이 페르가모스라고 하는 이 헬라어로 기록됩니다. 페르가모스. 이거를 한국말로는 버가모라고 번역을 해놨네요. 페르가뭄이라고 번역이 되고, 그래서 우리 영어 성경에 보면 페르가뭄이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것을 이제 헬라어를 옮겨놓은 거죠. 음역해가지고 음, 옮겨놓은 건데, 현재 튀르키예의 이즈미르의 이 베르가마라고 부릅니다. 이 베르가마는 그러니까 새 언어가 여기 등장하네요. 헬라어, 당시 헬라어로 우리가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헬라어로는 페르가몬이라는 이 의미를 가지고, 단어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우리는 지금 한글로 보니까 한글로는 어떻게 해요? 버가모라고 부르고, 지금 튀르키예 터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현재 그 터키어로는 뭐라고 불러요?
베르가마라고 부릅니다. 그 도시 이름이 베르가마라는 거예요. 야, 우리 한국에는요, 불가마가 있는데, 한국에는 불가마가 있는데, 아니 여기는 터키에는 베르가마가 있군요. <laughs> 불가마, 베르가마. 아무튼 베르가마라고 이 터키에서는 그렇게 부르는 도시입니다. 이 도시는 항구 도시가 아니고 내륙으로 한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사실 뭐 요즘 같으면 이십오 킬로미터면은 금방 가는 거리 아니에요? 그러면 차로 뭐 금방 갈 텐데, 그래도 내륙 도시로 해당, 내륙에 있는 도시로 해당이 되죠. 이 고대의 약간 고대적인 역사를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면, 제가 지금 노트 일 번에 사 번을 얘기를 하고 있, 있습니다. 지금 고대를 보면 리디아라고 하는 제국이 있었습니다. 페르시아가, 우리 구약에 보면 페르시아가 어디를 침공을 하게 되죠? 페르시아가 어디를, 무슨 제국을, 예, 바벨론 제국, 그렇죠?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키고 페르시아가 패권을 잡게 되잖아요. 근데 이 페르시아가, 페르시아가 리디아를, 그러니까 터키 지역입니다. 그리스, 그리, 잘, 잘 생각해 보세요. 터키 지역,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거기 있잖아요. 이스라엘이 있는데 이 페르시아가 전체를 통치하게 되죠. 그 지역 전체를 통치할 때 지금의 터크 튀르키예에 있는 그 지역을 어, 통치하고 있었던 리디아라고 하는, 제가 지난주에 잠깐 리디아를 소개했었습니다. 리디아 제국을 멸망시킵니다. 그러면서 페르시아가 패권을 잡게 되죠. 이거는 구약 성경과도 깊이 연관되죠. 이 페르시아가 통치하면서 이 버가모라고 하는 페르가모스라고 하는 지역을 이제 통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페르시아가 누구에게 또 침략당하느냐? 어떤 제국이요? 그리스 지역입니다. 그리스 제국, 헬라 제국. 그 헬라 제국이 누굽니까? 알렉산더 대왕이 이끌었던. 그래서 알렉산더 대왕이 이 지역을 다시 침략을 하면서 알렉산더 대왕이 사랑했던 도시가 지난주 제가 어디라고 했죠? 서머나 교회, 서머나 교회에 서머나라고 하는 그 지역을 알렉산더가 계획해서 세웠고, 알렉산더 대왕이 사랑했던 도시 서머나, 거기에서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 서머나 교회, 교인들. 그리고 거기서 좀 떨어져 있는, 위쪽으로 떨어져 있는 내륙 도시 지금 이 버가모, 페르가몬이라고 하는 이 버가모. 그때부터 알렉산더 대왕이 그 튀르키예 지역을 침략하면서부터 통치하면서 이 버가모라고 하는 지역이 상당히 유명한 도시가 됐다, 정치적으로.
정치적으로 유명하면서 왜 그 지역을 정치적으로 유명한 도시로 만들었느냐? 알렉산더가. 알렉산더는 그리스 지역 사람이잖아요. 그리스와 터키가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동방으로 알렉산더가 계속해서 영토를 넓혀갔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시아라고 하는 지역, 당대, 당시에는 이 터키가 아시아 지역이었기 때문에 이 아시아를 통치하는데 중요한 거점으로 삼았던 도시가 버가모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즉 우리가 보는 이 버가모 교회가 세워진 그 도시, 그 버가모라고 하는 지역을 통치의 수단으로 삼아서 정치적인 도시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고대 시대에 이 버가모라고 하는 지역이 상당히 중요한 도시로 예, 급부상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도시가 어떤 영향을 받게 되느냐 하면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면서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또 영향을 받으면서 이 지역이, 그리고 나중에 사람들이 정치적인 도시이니까 당연히 사람들이 모이면서 종교적인 도시로 변해가거든요. 근데 이 도시가 나중에 또 누구의 통치를 받게 되죠? 로마의 통치를 받게 됩니다. 알렉산더 대왕의 나라가 무너지면서, 제국이 무너지면서 로마의 통치를 받게 되는 거죠. 그 로마의 통치를 받으면서 로마가 했던 이 버가모라고 하는 도시에 했던 게 무엇이냐면 신전을 세우는 일들이었습니다. 그리스와 로마에는 신화가 있었고, 그리스 로마가 지배하는 곳에는 항상 신전을 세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전이 들어서기 시작했고, 그곳에 아주 유명한, 그래서 여러분 노트에 보면 칠 번에 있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칠 번에 보면 그 버가모라고 하는 이 베, 베르가마라고 하는 이 지역에 네 개의 신이 있었다. 신전이 있었다. 거기에 기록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제우스 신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아테나 신전이 있었고, 그리고 술의 신 디오니소스라고 하는, 디오니소스 맞죠? 디오니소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아, 여기가 독특한 거예요. 무슨 신이 있었어요? 의술의 신, 의술의 신 아스클레피오스. 이거는 이제 상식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거니까 한번 여러분 따라 해봅시다. 이거 좀 어려운 단어죠. 한번 해볼게요. 아스클레피오스. 이게 이제 신화에 나오는 의술의 신입니다. 뱀이 이렇게 꼬여있는 지팡이를 들고 있고, 그거 보셨죠? 이게 조각상에 보면 의술의 신 아스클레피오스. 그래서 의술의, 의술이 활, 발달이 되어서 그곳에 병원이 세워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터키를 가면 이곳을 방문하게 되는데, 이곳을 방문하면 이것을 보는 거예요. 뒤에 보세요. 이 페이지에 보시면, 이 페이지에 보시면 그래 사진을 하나 좀 넣어드렸는데, 왼쪽에 있는 사진은 트라이아나스, 이제 로마 황제죠. 로마 황제의 신전을 건설한 것이고, 오른쪽에가 아스클레피온이라고 하는 병원의 건물입니다. 건물입니다. 병원이 있었던, 그리고 제단이 있었던, 지금 봐도 이천 년 전의 일인데 거대하죠. 그래서 이런 고대 도시에 그런 신전이 세워졌고, 그 신전 속에서 다양한 어떤 신들을 섬기는 다신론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로마가. 그런 다신론, 다양한 신들을 숭배하는 이교 의식의 중심지, 바로 이게 버가모였습니다. 그리고 구 번에 보시면 구 번에는 황제 숭배의 중심지였다. 로마가 통치하면서, 지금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때는 로마가 통치하고 있었죠. 그 로마가 통치하고 있을 때는 황제 숭배의 중심지가 바로 버가모라는 곳이었습니다. 이 버가모는 특징이 있네요. 신전 중심이었고 다양한 신들을 섬기는 특별히 신전들이 있었고, 거기에 의술의 신이 있었고 병원이 있었고, 그래서 치료의 도시입니다. 버가모는 치료의 도시에서 많은 환자들이 이곳에 와서 치료받기 위해서 이곳을 찾았던 곳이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생각을 해보세요. 몸이 아프니까, 여러분 몸이 아프면 사람이 나약해지죠. 마음이 연약해지고, 그리고 막 지푸라기도 잡고 싶고 그런 심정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신전에 가가지고 그냥 신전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교 중심의 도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사를 지내겠죠. 이교적인 제사를 지내겠죠. 인간이 연약하니까, 아프니까. 특별히 그래서 다양한 신들이 존재하고, 특별히 그리고 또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그런 아주 탁월하게 이방 종교가 활성화되어 있던, 있던 곳이 버가모라고 하는 지역이었습니다. 자, 상황을 제가 좀 설명을 드렸는데 역사적인 것과 배경을 제가 좀 설명을 드렸죠. 이런 곳에서 기독교인이라면 어떻게 생활을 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환경이 얼마나 중요하냐. 환경이. 환경이 너무 중요한 겁니다. 맹모 삼천지교라는 말이 있잖아요. 어디에 가 있느냐에 따라서 시장에 가면 아이들이 시장에서 장사하는 걸 배운다는 거예요. 아니, 무덤 옆에 가 있으면 곡하는 걸 배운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요? 학교 옆에 있으면 공부를 배운다는 거예요. 그게 맹모, 맹모 삼천지교 아닙니까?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인간이 연약한 거예요. 환경의 지배를 받습니다. 제가 수요일 날 잠깐 우리 수요 예배에 나오신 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장로님이 팜스프링에 사시는 분이 전화를 와서 저랑 좀 대화를 좀 했는데요. 팜스프링에 대해서 제가 좀 새롭게 안 게, 아, 제가 깜짝 놀랐죠. 팜스프링에 몇 명 정도 살 것 같아요? 한번 <laughs> 여러분 한번 얘기해 보세요. 맞춰보세요. 그냥 한 몇 명이요? 우리 수요일 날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분이 얘기하기를 우리는 여기에 한 그렇게 많이 안 사니까 어, 그 정도까지 우리는 팜, 팜스프링을 지나간단 말이죠. 그곳에 한 천 명 정도 살까요? 한 오백 명? 우리는 그 정도 생각할 것 같은데 삼천 명 정도 한인이 산답니다. 많죠. 한인이에요, 한인이. 근데 이분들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캘리포니아에서 그 지역 엘에이 쪽에서부터 해서 요쪽에 마지막 도시라는 거예요. 마지막 도시. 그리고 나서 사막이면서 그리고 네바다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캘리포니아의 마지막이에요. 우리는 <laughs> 캘리포니아 남부의 마지막 도시, 얼마나 중요해요. 근데 그쪽의 마지막인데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거기 와서 장사를 많이 하면서 이제 한인들이 많이 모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분들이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 한인 마켓에 들어가고 이제 그렇게 된답니다. 그런데 교회가 너무 취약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오는데 이 사람들에게 바른 복음을 전했으면 좋겠는데 성도들이 바른 복음에 반응하지 않고 성도들은 대부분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느냐면 이분들이 그 환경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옆에 네바다 거기서 쭉 올라가면 뭐가 있어요? 라스베가스가 금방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주로 열심히 일하고 주말에는 다 어디 가냐? 라스베가스를 간다는 거예요. 거기 뭐 하러 가는 거예요? 네, 죄송하지만 노름하러 가는 거죠. 그러한, 그러한, 그러한 환경이 팜스프링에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뭐, 아무튼, 그래서 우리는 제가 그래서 생각을 했죠. 아, 그러면 그 팜스프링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모이다, 모이다, 모이다. 아, 엘센트로 내려로, 엘센트로로 내려오겠구나. 나는 그런 소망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아, 이 엘센트로로. 근데 얼마나 좋아요. 우리 엘센트로는 그런 환경들이 그러한 유혹을 받을 게 많지 않니? 그래서 우리는 주로 어디로 옵니까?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로 가요? 교회로 와. <laughs> 얼마나 좋아. 교회로 오는 거예요. 근데 다른 데는 놀 게 너무 많으니까 저기저기 막 가는 거예요. 환경이 중요하다. 지금 버가모 교회를 생각해 보세요. 버가모 교회는 황제를 숭배해야지만 그곳에서 살 수 있는 분위기, 장사를 해도 황제를 숭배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고, 다신 종교 속에서 다양한 신들을 숭배하는 이교적인 그런 도시 속에서 누구를 섬겨요? 예수 그리스도를 섬긴다는 게 그들에게 어떤 도전이 되겠는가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참 놀라운 이야기가 등장하죠. 놀라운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십이 장, 아, 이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아, 여기에 상황을 표현하잖아요. 여기에 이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버가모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라고 하는 것은 선지적 메시지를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선지자적인 관점으로 편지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시니 일 장 요한계시록 일 장 십육 절에 나와 있는 거죠. 그 예수 그리스도의 환상을 본 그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에 적용됩니다. 그런데 각자의 교회에 맞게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하는 거예요. 근데 이 버가모 교회에 등장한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등장해요? 좌우에 날선 검을 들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거는 심판주의 모습이죠. 지금 버가모 교회는 나중에 칭찬과 책망이 있습니다. 책망 들을 게 있습니다. 심판주의 모습. 근데 칭찬을 먼저 하시죠. 칭찬이 무엇이냐면 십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정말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곳을, 버가모라고 하는 곳을 어떻게 표현해요? 사탄이 뭐요? 사탄이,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다. 사탄이 사는 곳이다.
제가 설명드렸죠. 버가모라고 하는 이 베르가마라고 하는 이 불가마도 아니고 베르가마라고 하는 곳에는 너무나도 다양한 신들을 섬기는, 그리고 이교도적이면서 그리고 황제 숭배를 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그게 문화적으로 가득 차 있는 그 곳을 예수님은 어떻게 표현하느냐 하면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강력한 이방 종교의 그 권좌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곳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 수 있을까? 그런데 버가모 교회 교인들이 참 대단합니다. 믿음을 지켜나갑니다. 십삼 절에 있는 말씀 중간에 보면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예수님의 이름을 굳게 잡았대요. 황제를 숭배하지 아니하고 황제를 큐리오스라고 부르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큐리오스라고 부르면서 믿음을 지켜나갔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굳게 잡아서. 근데 이 굳게 잡은 그 믿음에 상당한 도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디바라고 하는 그 유명한 순교자가 여기 등장합니다. 십삼 절 중간에 보세요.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내 충성된 증인 누구요? 안디바. 야, 버가모 교회에 누가 있었느냐면 안디바라고 하는 성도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안디바가 도대체 누군지 성경에는 증명할 수가 없어요. 다른 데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기만 나오니까요. 버가모에서 살았던 안디바라고 하는 인물은 충성된 증인이었어요. 예수님을 굳게 잡고 충성되게 믿음을 지켰던. 그래서 이 안디바가 어떻게 됐습니까? 순교했다라는 거예요. 결국 황제를 숭배하지 아니하고 이교적인 생활을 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굳건히 붙잡고 살았던 이 안디바는 순교의 제물이 됩니다. 그랬던 교회, 그 교회가 바로 버가모 교회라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아요? 충성된 증인 안디바, 일 세기에 순교자를 키워냈던 순교적인 영성을 가지고 있었던 교회, 강력한 이방 종교 속에서 그리스도를 섬겼던 이 버가모 교회 성도들 가운데 안디바와 같은 인물이 있었다. 그런데요, 모두가 그렇게 산 거 아니에요.
책망이 있습니다. 책망이 무엇일까요? 십사 절부터 좀 읽어볼까요? 십사 절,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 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두 가지 책망을 하네요. 하나는 무슨 뭐예요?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더라. 그리고 그것을 니골라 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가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발람의 교훈, 니골라 당의 교훈이 도대체 뭘까요? 이 발람과 니골라는, 발람은 구약의 인물이고요, 니골라는 당대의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교리를 전파하고 있는 그러한 그 교훈을 따라가는 거예요. 발람의 교훈, 니골라당의 교훈. 니골라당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잘 몰라요. 발람을 추적해야 됩니다. 발람이 도대체 누굽니까? 민수기에 나오잖아요. 발락이 있고 발람이 있잖아요. 항상 이게 헷갈렸거든요. 그래서 아, 외우는 거 제가 가르쳐 드렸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누가 선지자예요? 누가 왕이에요? 발락이 선지자예요? 발락이 왕이에요? 누가, 누가 누구예요? 이거? 좀 헷갈리잖아요. 외우는 방법 가르쳐 드릴까요? 선지자가 좀 가난하게 살기도 하고 이게 좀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선지자가 람보르기니를 타고 다니는 거야. 발람, 발람. 람보르기니를 <laughs> 타고 다니는 발락이 왕이고 모압의 왕이고 모압의 왕의 유혹을 받아서 선지자, 거짓 선지자죠. 거짓 선지자 발람이 람보르기니를 타고 다니면서 이 거짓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꼬시는 거예요. 어떻게 꼬시느냐면 거기 모압의 우상을 섬기라, 우상 제물을 먹어라. 그리고 모압 여인들과 행음하라. 우상 제물을 먹고 음행하게 했던, 그렇게 유혹했던 바로 거짓 선지자가 발람이거든요. 그러한 유혹을 가지고 나중에 이만 사천 명이 그 일 때문에 죽잖아요. 그런데 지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버가모라고 하는 도시에, 그 도시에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정착을 하고 거기가 정치 중심지, 종교 중심지였습니다. 그곳에 니골라와 같은 사람들, 니골라 당의 교훈, 바로 이방 신들에게 절하고 이방의 우상을 먹고 이방 사람들하고 행음을 하라고 얘기하는, 그래도 된다라고 얘기하는 이 니골라 당의 교훈을 쫓고 있었던 버가모 교회의 교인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책망받을 것이었습니다. 무서운 얘기입니다. 오늘날 우리 이민교회가 처해 있는 열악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많은 문화적인 거, 한국의 문화, 미국의 문화, 한국의 영성, 미국의 영성을 짬뽕 시켜가지고요. 다양한 영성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삶의 패턴을 가지고 정말 끔찍한 일들을 교회 내에서 많이 행하는 교회들이 이민교회에 상당히 많죠. 그래서 이민교회가 많이 싸우고 법적인 투쟁을 하고 이런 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버가모 교회가 그런 거예요. 다양한 종교를 섬기면서 그 안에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해야 되겠지. 아, 이렇게 해도 되겠지. 우상의 제물 가서 섬겨도 되지. 다른 사람들 다 섬기는데, 아니 우리도 이 지역에 살려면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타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타협을 가지고 살았던 교회가 바로 버가모 교회였습니다. 한쪽에서는 이 극단을 보여주는 거죠. 안디바와 같이 강력한 충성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타협하면서 대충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섞여 있는 교회, 그 교회가 버가모 교회였습니다. 오늘날 교회의 모습들 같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버가모 교회의 환상을 통해서 회개를 촉구하시죠. 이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어떻게 하래요? 버가모 교회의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회개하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일 수 있어요. 각자 우리에게 도전적인 메시지일 수 있어요. 우리가 회개해야 돼요. 우리 각자가 회개할 수 있어요. 목사인 저도 그렇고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자신을 들여볼 수 있어요. 내가 타협하고 있는 게 무엇인가? 세상과 타협하고 있는 게 무엇인가? 난 정말 신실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는가? 그런데 십칠 절의 마지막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다. 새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흰 돌 위에 새겨진.
만나를 주시겠다. 이기는 자에게. 그래서 오늘 버가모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버가모 교회를 사랑하시는지 느끼시겠죠. 한 교회 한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시겠죠. 한 교회 한 교회의 상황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세심히 들여다보시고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지 보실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우리 엘센트로 이 지역에 우리 엘센트로 교회를 주님께서 정확하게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보고 계시다. 어떤 사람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믿음을 지킵니다. 어떤 사람은 타협합니다. 사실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죠. 우리의 연약한 모습. 조금만 연약해지면 타협하는 거예요. 이 시대에 참 엘센트로라고 하는 이 지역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줄 믿고 아름다운 공동체 우리 엘센트로 한인교회를 여기에 세우셨습니다. 칭찬 듣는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힘들죠. 우리에게 도전이 있습니다. 환경, 주변 환경이 있습니다. 미국과 한국인이라고 하는 우리의 환경이 있습니다. 우리의 도전이 있습니다. 그런데 안디바와 같이 믿음을 지키는 사람에게 주님께서 상을 허락하시겠다. 새 이름을 허락하시겠다. 라고 하는 이 메시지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이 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